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좋은 시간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업그레이드를 했죠. 드릴. 자, 그래서 이번에는 세 번째 맵. 음, 세 번째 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전에 어, 좀 정리를 해놓고 가도록 할게요. 물도 뿌려주고 뿅! 뿅! <laughs> 음, 다 됐고요. 이쪽 시드. 어, 잠깐만. 펌프킨 넣지 않았나? 펌프킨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펌프킨. 펌프킨을 넣으면은 펌프킨이 나오기를 바라야 돼요. 자, 여기서 생각 좀 더 집어넣고, 음, 필요 없는 것들은 좀 집어넣고, 제가, 음, 달걀 하나 구해놨습니다. 달걀도 구해놨고, 자, 그러면 이제 어, 다음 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맵에 가면은 아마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올 거예요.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로딩도 속도도 빠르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이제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New quest destroy 열다섯 군데 독나무를 부셔라. Acorn plant. 음, 다섯 군데에 또 여우 트랩을 부셔라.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뭘 줄까요? 현재로서는 사과 나왔죠. 사과. 사과. 사과 나왔습니다. 사과. 여기는 사과. 이거 가져가 볼까? 뭐야? 음, 어니톨리스트 뭔지 모르겠네. 깃털, 깃털 같은 건데 interested in those but not now. 지금은 안 된다. 음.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사과, 애플 트리. 여기 orange tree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뚱뚱뚱. 오케이. 오, lettuce, lettuce. 오케이. Lettuce. 딱 봐도 뭐다? Lettuce다. 역시 새로운 시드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여기다가 상자. 상자를 여기다 이렇게 놓을 수 있었는데 아까 앞을 가로막을 수가 있었었거든요. 이제 그게 안 되게 바뀌었네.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이 자식아. 지금 피그 있죠, 피그? 피그 집이 필요해서 음, 아직 데려갈 수가 없고요. 이거를 부시려면은 그 나무 업그레이드를 하나 해야 돼요. 퀘스트. 어, Burn for Robots. Fox. 오케이. Build cube bot. 이것을 만들어라. 음, 이걸 부셔야 되는데, 오케이. 여기다 아콘을 심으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게 몇 개였죠? 음, find 세 개의 키를 찾아라. 지금 하나 찾았을 거예요. 키 파츠 지금 하나 찾았죠? 그건 어딨냐? 오케이, 오케이. 그쵸? 열다섯 개의 독나무를 부신 다음에 새로 아콘나무를 심어라. 뭐 그런 의미죠. 폭스트랩. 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야, 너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됐어요. 얘, 여기를 이제 누르면은 멈춰요. 나이스. 얘네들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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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으악! 너를 먼저 죽여야 되겠다. 너를 먼저.
이렇게 전투적인 요소도 조금씩 있는 이 재미, 그리고 퍼즐도 조금씩 있는 이 재미. 어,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수쪽으로 돌아서 가야 될 거예요. 삼 단계 드릴로 충분히 퀘스트를 진행을 할 수 있게 해놨네요. 그리고 lettuce도 마찬가지고요. 어, 상자 있다. 어, 아, 무슨 저기 있었구나. 껴있었어. 우선은 식물, 씨앗을 많이 캐가야 돼. 씨앗. 이걸 멈추기 위해서는 점프. 이걸 멈추면은, 예전에는 여기다가 상자를 놔야 됐어요. 그래야 멈출 수가 있었는데, 어, 감자다. 음, 여기다가 상자를 놓으면은 문 열리고, 여기 피그 있고, 피그는 피그 집이 있어야 돼. 피그 집. 제가 아직 피그 집이 없죠. 그리고 여기도 지름길 같은 게 존재를 해요. 음, 지름길 같은 게 존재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뺑 돌아서 가야 돼요. 제 기억엔 그래요. 뺑 돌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와, 많이 패치됐다. 오, 예전에는 여기, 음, 여기 건너기 위해서는 다리 같은 것을 건설할 수가 있었어요. 뺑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랬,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갈 수 있도록 이쪽에 다리도 생기고 그랬거든요. 생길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쪽도 감자 주네. 새로운 거 줄 줄 알았더니 감자만 주네. 야. 오. 오케이, 이런 거 지금 캐야 돼요. 오케이, lettuce 좋아. 이게 지금 이 lettuce가 다음 그거 만들 수 있는 재료잖아요. 오, 사과. 오렌지만 얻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를 주지 않으렴? 이게 자원 구하는 재미도 쏠쏠하죠? 오. 음. 이 갇혔다.
이쪽에서 음, 이쪽으로 돌아갈 수가 있죠? 와, 이 집이 그래픽 자체가 좀 어떻게 좀 예쁘장하게 바뀐 것 같아요. 우와! 야, 야, 아파. 야, 아파. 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이럴 때는 약간 좀 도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것도 독나무죠? 독, 아콘 십구. 앞으로 전진. 사과. 애플, 아니, 에너지는, 아니, 그, 오렌지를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줄 것 같아요. 여기서 두 가지 지금 재료를 얻었죠. 애플이랑 현재 lettuce. 양배추? 양배추 얻었고요. 아마 새로운 길이 열릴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지금 지름길이 있었는데. 야, 그리고 이거 여우 그거 덫. 여우 덫 퀘스트를 보시면은 음, 하나 설, 음, 됐죠? 이렇게 모든 것을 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많이 패치되고 많이 업그레이드 되고 재밌네요. 둥. 어, 이제 본진 가가지고 lettuce를 좀 노가다를 할까요? 오, lettuce 많다. 씨앗이 현재 음, 스물세 개. 사과. 와, 사과 총 열다섯 개밖에 저장이 안 되는구나. 사과나무. 이게 나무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나무로 알고 있는데, 음, 이제 반대쪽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쪽은 웬만하면 다 끝났죠? 음, 이런 곳이 있다는 거. 나무 두 개, 음, 처리했고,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지금 녹색 거미 있다. 녹색 거미랑 결국은 싸워봐야 돼요, 지금. 오, 야야.
이쪽을, 여기도 결국은 사과. 다리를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해서 가지고 저 반대쪽으로 갈 수가 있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어쨌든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도록 하고요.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상자로 막을 수 있다고. 이렇게 예전에는 상자를 제 임의대로 막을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만들고 돼지 누르면은 이제 멈추겠죠? 어, 이거 다시 못 뜨는구나. 어, 이거 못 뜨네? 오케이, 다른 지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뭐 특별한 거 없죠? 어, 특별한 게 있긴 하네요. 이쪽 있고, 그러면 이거 다 부셔. 또 퍼즐이죠. 퍼즐 여기다가 상자를 놔야 될 것 같고, 상자 있나? 상자 없잖아. 상자 여기 있네요. 문 열렸다. 와, 아직은 가볼까? 바깥쪽부터 우선 퍼즐을 풀어, 풀어보죠. 그러면은 음, 바깥쪽 퍼즐 있잖아요. 새로운 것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 여기서는 빨간색 네 개를 눌러야, 음, 노란색 버튼 하나, 둘. 이 노란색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이쪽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쪽 들어가면은 버튼 하나 있고, 즉, 어, 상자 있고, 어, 가지다, 가지. 역시 새로운 거 줄 줄 알았어, 역시. 가지 이렇게 조금 나왔으면은 아마 이제 시드 그거 있잖아요. 시드. 시드로 세 개만 있으면은 시드 그 뭐죠? 생성기로 할 수 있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다섯 개. 그러면은 우선은 가능하고, 이거 눌러볼까요? 삐! 열렸다. 음, 좀, 좀 더 빨리 누를 수 있게. 그러니까 이거 하나, 둘, 셋. 지금 이쪽에서 내려왔고요. 아, 좋다. 시드 많이 얻네. 이것도 가지겠죠, 그러면은? 어, 가지 아니네. 음, 여기에다가도 놓으면은 문이 열리고, 나가는 길이 있는데? 저 나가는 길은 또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 이거는 가지겠죠, 가지? 가지! 나이스! 이거 꼭 와야 되겠다. 여기도 지금 문이 열리는데요. 그죠? 여기도 지금 문이 열리는데, 아, 바깥쪽에서 문을 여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지하 공동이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많이 업데이트 됐다, 이거. 와. 일로 나가면은 어디로 가는 거야? 아! Hi. 너 여기서 뭐해? 이쪽으로 연결되는구나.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 문이 오픈이 된 거구나. 아, 그쵸? 그럼 이쪽도 아마 다른 이제 지하 통로로 해서 지름길 같은 이제 그게 될 거고, 이쪽으로 와서 일로 들어가면은 제가 왔던 길이에요. 이쪽, 여기. 저거 어떻게 먹지? 위쪽으로 가가지고 먹을 수가 있구나. 저기 저쪽으로 다리로 해가지고 보면 될 것 같고, 우선은 노란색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이쪽이 그쪽이고, 이쪽 와가지고 이쪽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버튼 세 개 이쪽인가 보죠? 이쪽? 이쪽? 이쪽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아이! 너 뭐야 너. 다시 다시 제발 제발. 오케이, 됐다. 그러면은 문이 짜잔 하고 열립니다. 음. <laughs> 오, 이거, 이거 지금 잠깐만. 이거 뭐야? 다른 건데? 와! 스트로베리 시드까지. 여기 지금 또, 아! 이쪽에서 이쪽 문 열린 거구나. 와, 스트로베리까지. 씨앗 이번에 많이 얻죠? 뭐냐, 니네 이거. 아, 펌킨? 아, 스트로베리 좀 더 주지. 이거 스트로베리, 이거 스트로베리가 나무일지 채소 종류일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오케이! New recipe! 사과랑 honey. Honey. 야, 허니는 어떻게 하는데? 허니, 꿀집이 벌집이 필요해. 벌집. 음, 토마토, strawberry, apple, tree. Tree는 트리라고 써있고, 역시 음, 어딨냐? 스트로베리, 이거는 시드. 음, 이런 식으로 씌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애플이 아깐 열다섯 개밖에 안 겹치더니 겹쳐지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쪽은 뭐 별거 없네. 스트로베리를 주기 하나 더 있어야 돼요. 하긴 두 개만 있어도 씨앗 여섯 개 갖다 주긴 하겠네요. 우선은 이쪽을 뚫어야 되는데 이쪽은 아마 바깥에서 이 반대쪽에서 하지 않을까. 또 여기저기 막 겹쳐 있죠? 그러면은 계속해서 위치 잊어버리면은 큰일 나요.
오케이, 이제 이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어, 너 사거리 길다. 어따, 너 사거리 길다. 오케이. 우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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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얘는 뭘 줄까요? 씨앗. 펌프킨. 얘는, 얘는. 오케이. 토마토인데? 토마토. 아, 토마토, 토마토, 펌프킨, 토마토. 슝. 아마 이게 반대쪽 돌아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피가 없어서 녹색이랑 지금 싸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음. 오. 아, 니들 너무 세다니까? 오, 오, 죽겠다, 죽겠다. 아, 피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을 현재 모르겠어요. 야, 이 자식아. 음, 이쪽 문을 열어야 되는데, 이쪽 문을 열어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문 열어? 저걸 눌러야 저쪽 문이 열리거든요? 점프 기능이 없는데, <laughs> 어, 못 열을 듯 한데요? 어쨌든 갈 수 있는 데까지만, 음, 무리해서 막 하려는 것보다는 갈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얻고, 일로 와라! 오케이, 포테이토. 이제 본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을 거 이제 차 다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여기는 지금 막혔죠? 이 이상은 현재로서는 가지. 좋아, 좋아, 좋아. 심어야 될 게 많아요. 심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여기서 막힌 거. 음, 저걸 어쩔 수 없고 나와서 나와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laughs> 지름길, 지름길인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아주 빠른 마을길. 음, 아주 빠른 마을길 됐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아, 자야 되는데 지금 날이 지나버렸어요. 음, 그래서 얘가 지금 좀 느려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가서 한숨 자겠습니다. 자고 시작해요. 자고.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빨라졌죠, 다시? <laughs> 수확 좀 하고, 이게 지금, 음, 이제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그 다음에 토마토 했고, 펌프킨 했고, 오케이, lettuce, lettuce, 가지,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먼저 심고, 그 다음에 lettuce, 이렇게 lettuce 심고, 그 다음에 사과는 저쪽에다 심어야 되니까 이렇게 우선은 이 정도만 계속해서 저는 해야 되고, 이제 여기가 사과나무잖아요. 이렇게 사과나무를 여기다 심을 수가 있겠죠? 하나, 이렇게 사과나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나무도 심어야 될 거예요. 야, 음, 안쪽으로 와볼까? 여기다 이렇게 둘, 이렇게 이 정도면은 하나 더 이렇게 심으면은 될 것 같고, 이제 이쪽에다가도 오렌지 나무를, 아, 사과나무 하나 더 심자. 이쪽 라인에다가. 오케이.
여기다가는 가까이 더 심을 수 있네? 집 멋대로인데? 아, 너 나와봐, 너. 그치? 야, 좀, 좀, 야, 좀 나와봐. 이게 지금 심는 게 집 멋대로인데. 야, 나와봐, 너. 에이, 몰라. 그냥 심어. 음. 정확하게 균형을 잡고 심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어? 어, 다시 수거할 수도 있네? 오. 음, 이렇게 심으면은 사과나무, 여기 사과나무까지 심었고요. 이제 여러 가지 것들 심었죠? 음, 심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지금 재배를 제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재배를 해놓고 이제 다음 단계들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런 뭐 이런 것들, 레터스 뭐 이런 거라든지 여러 가지 재료들을 제가 많이 노가다를 해놓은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